나는 왕따다. 매일 처맞는 것도 모자라서 우리 엄마 치킨 가게는 일진 놈들한테 별태를 당해서 장사도 안 된다. 그래서 나는 그놈한테 카톡만 와도 오줌을 지린다. 크, 이렇게는 또 못 살아. 그래, 결심했어. 학생, 여기는 심부름 센터가 아니라 이삿짐 센터야. 자, 봐봐. 이분들 가지고 무슨 싸움을 하겠어. 하지만 이대로는 너무 힘들다고요. 가진 돈은 이십만 원이 전부인데.
그냥 학교에 알리시죠.
아, 아, 안 돼요. 어떤 애가 담임쌤한테 말했다가 학폭이 열리면 귀찮다고 대충 화해시키고 끝냈거든요. 다음날부터 괴롭힘이 훨씬 심해졌다고요. 좋아, 하겠네.
엥? 저는 싸움 못해요.
조카, 아니 조카 카드를 쓰도록 하지. 덩치 좋은 놈 하나 있거든.
그래도 이건 좀...
이제 새해지 않나. 저 딱한 친구 소원도 누군가는 한번 들어줘야지. 야, 근데 우리 비주얼로 괜찮을까?
어차피 고삐리야. 그냥 덩치 큰 네가 나서서 겁 좀 주면 끝나. 그리고 동수 네가 말빠른 쎄니까 여기 이렇게 가랑이 밑에서 막 쏘아붙이면 그냥 끝나.
야, 호구야. 근데 옆에 찐따들은 뭐냐?
뭐야 이 꼬질꼬질한 애기들은. 안 비켜?
비킬게요.
너는 나한테 돈이건 주먹이건 다 안 돼. 그리고 웃긴 게 저 삼촌들 비용 다 네 상납금으로 낸 거야.
너는 방금 건드리지 말아야 할 것을 건드렸다. 잘 들어 두식이, 너는 리치가 기니까 상대방을 당황시킬 수 있어. 놈이 때리려고 하면 내가 가서 몸빵을 하고 동수가 원딜로 박치기를 날리면 우리 승리다. 들어가자!
학교폭력 멈춰!
너희들이 다 멈춰.
두식아 가라!
요. 얼굴 도통 머리.
뭐야, 진짜 삼촌컷이잖아. 너 이 새끼 뒤졌어 이 새끼야. 너는 내일부터 십만 원씩 가져와. 네 엄마 치킨집도 계속 별탈해갖고 망하게.
고객님, 저희가 예상외로 힘을 썼지 않습니까? 실제로 폭력을 행사했을 때는 이백만 원 추가금이 붙거든요.
만약 추가금이 없으면 오늘 서비스는 여기서 종료되고요. 내일부터 추심 들어갑니다.
에?
야, 너 돈 더 내라.
내가 돈이 어딨어. 탈탈 털어서 이삿짐 센터 부른 건데.
이삿짐 센터 아니고 심부름 센터 이 P나.
그럼 저희들은 이만 가보겠습니다.
어, 저, 저기, 저기요. 야, 뭐, 뭐, 너희 같은 족밥들은 나 혼자도 이겨.
얘들아, 주문 안 있어도 저놈은 잡자! 왜 흥겹고 지랄인데?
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.
우리가 뒤지겠지.
야, 야.
들어와 이 족밥 새끼들아. 뭐 이 새끼야, 너도 처맞을.
오,
우와, 이겼다.
오, 이겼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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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기적이, 기적이.
네, 기적이 일어났어요.
오, 오.
아니 그게 아니라 기적이 차라고 이 지렁내야!